협곡에 다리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먼저 밧줄을 반대쪽 강둑에 걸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배를 이용해 밧줄을 강 건너로 끌고 간 뒤 대나무통을 밧줄에 매달아 미끄러뜨리는 방식으로 무거운 쇠사슬을 운반했습니다. 그러나 쇠사슬의 무게는 단순한 지지 기둥을 쉽게 부러뜨릴 만큼 강력했습니다. 따라서 바위에 구멍을 뚫고 그 안에 용융된 철을 부어 거대한 수평 기둥과 수직 기둥을 설치했습니다. 쇠사슬은 수평 기둥에 고정되었고, 그 힘이 수직 기둥에 전달되도록 하여 수평 하중을 피하면서 수직 기둥이 바위 속에 단단히 고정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열세 개의 쇠사슬이 강 위에 걸리면서 다리의 튼튼한 기초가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위에 나무 판자를 촘촘히 깔아 다리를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강풍이 불면 바람이 빠져나갈 길이 없어 판자들이 바람을 받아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일부 판자를 제거하여 바람 저항을 줄이는 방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탄생한 다리가 바로 루딩 다리이며, 현재 중국의 관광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